많은 한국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지점이 바로 이것입니다. 리플의 씨티오인 데이비드 슈워츠가 말해온 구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엑스알피의 천 달러는 도대체 언제쯤에 가능한가? 이런 질문입니다. 먼저 분명히 짚고 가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데이비드 슈워츠는 단 한 번도 엑스알피가 언제 이 천 달러가 된다는 식의 가격의 예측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는 일관되게 가격이 왜 중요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그 어떤 조건이 갖춰야 되는지를 의미를 갖는지 설명해 왔습니다. 그의 발언들을 종합해 본다면 엑스알피의 가격은 이 투기적인 기대에 대한 결과가 아니라 기능적으로 필요에 의해서 이 결과에 더 가깝습니다. 엑스알피가 글로벌 결제의 이 중개 자산으로 쓰이기 위해서는 이 충분한 유동성과 이 낮은 변동성이 이 동시에 필요로 합니다. 이 두 조건은 결국에는 이 가격들이 일정 수준의 이상으로 올라가야지만 충족이 됩니다. 하루에도 이 수조 달러 규모의 결제를 처리해야 되는 자산이 지금과 같은 이 가격대에 머무른다는 것은 사실상 구조적으로는 맞지가 않습니다. 단가가 낮으면 거래 하나하나가 시장에 미치는 이러한 충격들은 더욱더 커집니다. 이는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감당하기 어려운 리스크로 이어집니다. 이 지점에서 가격은 단순한 수익에 관련된 기대가 아니라 시스템의 안정성과도 직결이 됩니다. 데이비드 슈워츠가 강조한 핵심은 시점이 아닌 바로 단계에 가깝습니다. 그는 언제 오르냐보다는 어떠한 순서로 이 구조가 완성이 되느냐를 더욱 중요하게 봤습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는 규제 리스크가 이 정리가 되고 엑스알피가 제도권의 인프라 안으로 들어오는 구간입니다. 이때는 가격의 상승보다는 이 거래량의 증가가 이 단계에서는 법적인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는 것이 가장 큰 핵심입니다. 이 두 번째 단계는 유동성이 실제로 사용을 통해서 축적되는 구간입니다. 이때는 가격의 상승 자체보다는 이 거래량의 증가와 결제 회랑의 확대가 먼저 나타납니다. 세 번째 단계에 이르러서야 가격은 선택이 아닌 필요가 됩니다. 더 큰 결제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더 높은 단가가 요구되는 시점이 옵니다. 이 구조를 기준으로 보면 엑스알피는 천 달러라는 숫자는 단순한 희망회로나 과장이 아닙니다. 글로벌 결제 인프라에서 핵심 중개 자산으로 자리를 잡는다면 그 가격대는 이 결과적으로 도달해야 되는 영역에 더욱더 가깝습니다. 다만 그 시점이 특정의 연도나 날짜로 찍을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리플의 결제 네트워크가 이 얼마나 빠르게 실제 금융 시스템에 깊숙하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것입니다. 속도는 채택률, 규제 환경, 시장 수요에 의해서 좌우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엑스알피가 얼마에 거래가 되느냐보다는 얼마에 처리하고 있느냐, 이게 먼저입니다. 처리량이 쌓인 뒤에 가격이 따라붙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엑스알피가 이 천 달러에 도달하느냐, 이게 아니라 글로벌 금융이 XRP 없이 돌아가기 이 어려운 지점에 언제 가느냐, 이게 질문입니다. 데이비드 슈워츠의 모든 발언은 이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가격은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결과일 뿐이며 원인은 항상 사용성과 필요성입니다. 그리고 리플이 대세 상승할 수 있는 특별한 이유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요즘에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보면 이 가격보다도 훨씬 중요한 변화들이 안쪽에서부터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조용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어떤 코인이 살아남고 어떠한 구조가 사라질지는 빠르게 정리가 되는 구간입니다. 최근 유럽을 중심으로 대형 스테이블 코인의 상장 폐지 이슈가 연달아 발생하면서 이 단기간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자금이 유출이 되었습니다. 가치가 고정이 돼 있어야 되는 자산에서는 가격의 불안정성까지도 나타나면서 신뢰의 문제로도 이어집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그 언제나 규제가 있습니다. 유럽은 가상자산의 전반을 관리하는 이 포괄적인 규제 체계들을 이미 구축을 해놨고, 특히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는 준비금의 보유, 회계의 투명성, 법적인 책임의 주체까지도 매우 엄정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과거처럼 시장의 점유율과 유동성만 크면 넘어가던 구조는 더 이상은 통하진 않습니다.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스테이블 코인들은 하나씩 정리가 되고 있고, 이 흐름들은 특정 지역에서만 머물지 않고서 글로벌 시장의 전반으로 확산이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스테이블 코인의 역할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거래소에서 쓰이는 이 결제 수단이 아니라 실제 금융의 인프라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이 제도권의 금융과 연결 가능성이 핵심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시장의 편의성보다는 이 신뢰성과 지속성을 먼저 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흐름들은 자연스럽게도 국제송금의 시장으로 이어집니다. 국제송금은 규모가 커졌지만 여전히 느린 속도이고 비용 또한 굉장히 높으며 중간 단계가 많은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기업과 개인 모두에게 큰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이 비효율들을 해결하기 위한 대안으로 블록체인 기반의 송금의 구조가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중개 단계를 축소시키고 송금의 속도를 크게 단축시키며 수수료를 기존의 금융 시스템보다는 보다 더 낮출 수가 있으며, 특히나 규제에 부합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이 송금의 구조와 이 결합이 될 경우에 실제 금융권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가 바로 현실적인 대안이 됩니다. 여기서 엑스알피와의 연결성이 분명해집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투자 자산이 아니라 바로 국가와 통화와 통화를 연결하는 송금의 구조를 위해서 설계가 된 네트워크입니다. 서로 다른 금융 시스템 사이에서 브릿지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며 빠른 속도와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기존의 시스템보다는 훨씬 효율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규제 많은 스테이블 코인이 결합이 된다면 그 송금 과정에서 가격 변동성의 부담은 스테이블 코인들이 흡수하게 될 것이며, 실제 자금의 이동과 이 정산 처리는 XRP 기반의 네트워크가 처리하는 이 안정적인 구조에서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 시장에서는 엑스알피의 가격 그 자체보다는 엑스알피가 어떠한 금융의 흐름 속에서 실제로 사용되기 시작하는지 보는 시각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송금과 결제 그리고 기관용 정산의 구조로 연결이 될수록 엑스알피의 성격은 투기 자산이 아닌 인프라의 자산으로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되는 구조가 있습니다. 바로 레이어의 구조입니다. 비트코인은 레이어 원 자산으로서 보안성과 신뢰성은 매우 뛰어나지만 거래가 몰릴수록 속도는 느려지고 수수료는 급격히 올라가는 실제 사용에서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그래서 가치의 저장 수단으로는 강하지만 대규모 결제나 실사용에는 제약이 너무나 큽니다. 이러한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 등장한 것이 바로 레이어 투와 레이어 쓰리의 구조입니다. 이들은 레이어 원 위에서 작동하면서 속도와 수수료의 문제를 크게 개선시켰고 네트워크의 활용도를 끌어올리는 역할들을 해왔습니다. 시장의 흐름들을 보면 이러한 구조는 이미 여러 차례 숫자로 증명이 되었습니다. 원 자산이 상승의 국면에 접어들었을 때 그 위에서 작동하는 레이어 투, 레이어 쓰리의 구조는 훨씬 더 큰 변동성을 만들어 왔습니다. 실제로도 과거의 한 사이클에서는 레이어 원의 자산이 두 배 상승하는 동안에 관련 레이어 투의 자산은 같은 기간에 수배에서 많게는 수십 배까지 상승한 사례가 반복이 됐습니다. 이 논리를 그대로 엑스알피의 생태계에 적용해보면 구조는 더욱더 명확해집니다. 엑스알피가 이러한 국제송금과 결제 인프라에서 사용량을 늘리기 시작한다면 바로 그 위에서는 transaction을 처리하고 이 네트워크를 확장해주는 레이어 투, 레이어 쓰리의 구조가 중요성이 급격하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송금이 늘어나면 transaction은 폭증하게 되고 transaction이 늘어나게 되면 이를 감당해야 되는 인프라가 필요해집니다. 그리고 그 인프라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특정 코인들을 확보해야 하고 잠그고 사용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구조의 코인들은 가격이 천천히 움직이다가도 어느 순간에는 사용량이 임계점을 넘게 되면은 수요가 폭발적으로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공급은 제한적인데 실제로 사용해야 되는 주체는 계속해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레이어 원의 자산이 상승할 때마다 시장에서는 그 뒤에서 조용히 움직이던 레이어 투와 레이어 쓰리가 인프라가 훨씬 더 큰 폭으로 움직이는 장면이 반복이 되어왔습니다. 이건 기대가 아닌 구조적인 메커니즘입니다. 과거에도 레이어 원의 자산이 크게 상승하는 동안에 그 위에서는 작동하는 확장의 구조가 몇 배나 더 큰 상승률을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이 흐름들을 엑스알피에 대입하게 되면은 엑스알피가 한 단계 위의 국면으로 올라설 경우에 그 위에서는 작동하는 이른바 히든 코인의 인프라 코인들은 두 배, 세 배가 아니라 수십 배, 수백 배의 단위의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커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시장에서는 XRP 하나만 보는 시선보다는 엑스알피가 만들어내는 사용량의 증가와 그 사용량을 떠받치는 확장의 구조까지도 함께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이 흐름들을 이해하게 되면은 왜 어떤 코인들은 조용하다가도 한순간에 폭발할 수밖에 없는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구조 속에서 국제송금의 확대와 함께 움직일 수밖에는 없는 히든 코인이 존재합니다. 송금의 사용량이 늘어날수록 네트워크를 유지하고 확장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해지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커질수록 수요가 이 강제적으로 따라붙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히든 코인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아래 더보기나 화면 하단에 있는 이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휴대폰이나 피씨에 맞춰서 클릭한 후에 딱 여덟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코인 순삭, 송금 코인, 이렇게 이 여덟 글자만 보내주신다면 인증이 완료되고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의 정보와 이 목표가까지도 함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 순삭이었습니다.